4발지팡이 WJ-CARBON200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손잡이입니다. 인체공학적 모양의 손잡이 사용으로 최상의 그립감을 제공합니다. 또 카본 소재를 사용하여 가볍고 튼튼함으로 안심하고 보행할 수 있습니다. 축광 스티커입니다. 야간 보행 시 어두운 장소에서 빛을 발산하면 보행자의 안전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높이 조절 방법입니다. 먼저 이중 잠금 장치를 돌려서 푼 후 높이 조절 버튼을 누르며 상하를 움직여 원하는 길이에 맞춘 후 저울을 돌려 딸깍 소리가 나면서 버튼이 나오도록 조절합니다. 이중 잠금 장치를 돌려 조여줍니다. 높이 조절은 총 7단계로 사용자의 키에 맞추어 조절할 수 있습니다. 지팡이의 길이는 약 79에서 96cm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올바른 지팡이 사용 방법. 지팡이의 높이 조절 시 지팡이로 발에서 20cm 옆으로 짚었을 때 팔꿈치의 각도가 30에서 40도가 될 때 가장 좋습니다. 카본 200의 특징이 되는 사발 지팡이 고무캡입니다. 작은 크기로 보행에 방해가 되지 않으며 지탱해주는 봉이 360도 움직이는 것이 장점입니다. 외부 경사로나 단차에도 360도 가동함으로써 사발이 확실히 지면을 잡아 안정적입니다. 스마트 가드가 가동 각도를 12도로 제한하므로 가동식 지팡이의 특유의 불안정함을 해소시켜 보행을 안전하게 도와줍니다. 또 고무캡을 사용하여 지팡이를 짚을 때 지면으로부터 받는 충격을 흡수하여 손으로 느껴지는 충격을 완화시켜줍니다. 잠시 휴식 중 또는 보관 시 사발 지지대가 지면에 안전하게 세워지는 스탠딩으로 사용과 보관이 용이합니다. 제품 사양입니다.